Good shot을 향한 열정, 김주연의 이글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의 스윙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좋은 스윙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레슨 주제는요, 여러분들이 프로 스윙을 따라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제 레슨 주제, 요 기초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프로 스윙 못지않은 스윙을 만들 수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도록 하세요. 자, 첫 번째는요, 아마 여러분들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똑딱볼이라는 얘기 아마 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 똑딱볼이 되게 귀찮다 또는 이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 우리가 똑딱볼이라는 거는 어떤 부분을 얘기하는 거냐면 테이크 어웨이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팔로우 스루까지 얘기하는 부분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테이크 어웨이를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을까? 일단 내가 있는 클럽을 바닥에다 하나 놓고 이해하시면 좋아요. 이 클럽이 그냥 일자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크 어웨이. 근데 제가 이제 일자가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손으로만 지금처럼 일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의 테이크 어웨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우리가 배꼽 방향이 최소한 지금 오른쪽 제 발바닥 이쪽으로 돌아주고 나서 일자를 만들어 줘야지만 테이크어웨이가 낮고 긴 takeaway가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이 완성이 되고 나서 여기도 중요한데 임팩트 이후에 팔로우예요. 요 구간입니다. 임팩트 팔로우 구간인데 요 구간에서 다리가 살짝 띄어져야지만 살짝 왼쪽 골반이 열리면서 확실하게 로테이션이 되면서 또 다른 일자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요 백스윙 takeaway를 하고 똑딱볼을 치라고 그러면 좀 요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백스윙은 잘 하셨는데 지금처럼 하체의 움직임이 하나도 없으면요, 우리가 먼 팔로우 스루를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골반이 살짝 돈 상태에서 우리가 팔로우 스루를 일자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이 하는 테이크어웨이 실수 동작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그대로 빼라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요 부분이 골반이 어, 배꼽이 오른쪽으로 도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으로 나가는 스윙을 가져요. 이거는 정말 안 좋은 takeaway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지금처럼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의 스윙은 out in으로 형성되는 거예요. 이 out in이 왜 그러냐면 몸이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회전량이 부족하면서 올바른 스윙 궤도가 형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기억해 주실 게 테이크어웨이에선 배꼽이 오른쪽 발바닥까지 온다. 손은 일자로 만들어준다. 임팩트 이후의 팔로스루는 일자도 되지만 이 배꼽 또한 왼쪽으로 열린다. 요 작은 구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시면서 볼을 치셔야지만 확실하게 더 기본기를 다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프 스윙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하프 스윙에서도 중요한 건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L, 요 동작을 L이라고 하고요. 치고 났을 때 요 동작을 L이라고 해요. 저는 이 동작을 꼭 저한테 오면은 이 동작은 꼭 레슨을 하는 편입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테이크 어웨이 동작을 잘 이뤄냈고요. 그 다음에 하프 스윙을 만들 땐요, 왼쪽 어깨가 오른쪽 무릎까지 좀 들어오는 요 구간. 근데 이 구간은 거의 많은 분들이 잘 만들어내시는 것 같아요. 거의 잘 따라 하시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예요. 여기서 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가 안 돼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치고 났을 때 축이라는 게 유지가 되면서 내 몸에서 팔로스루도 멀어졌고 이때 오른쪽 다리 또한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자, 지금처럼 우리가 하프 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건 테이크어웨이 때 낮고 길게 뺐으면 그 다음에 어깨를 집어넣어서 백스윙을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공을 치면서 우리가 몸이 나가지 않는, 우리가 몸을 유지하는 이 연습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이 동작의 연습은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하셔야지 우리가 나가는 임팩트 존이 안 생기는 거예요. 만약에 이 동작을 안 하면 많은 분들이 좀 이런 실수를 많이 해요. 지금처럼 나가게 되면 여러분 치킨 윙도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팔로스루를 멀리 못 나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축이 나갔기 때문에 제 팔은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 이 동작을 굉장히 많이 많은 분들한테 코칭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 축이 잡혀야지만 팔로스루도 멀어지고 몸의 균형 또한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동작은 꼭 연습장에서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요 동작은 여러분들이 꼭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 단계는 백스윙 top과 피니시예요. 자, 이 백스윙 top과 피니시에서는 되게 간단, 오히려 저는 이게 제일 간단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테이크 어웨이의 시작을 우리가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어깨를 놓으면서 하프 스윙을 만들어 줬어요.
자, 그 다음에요, 그냥 살짝 어깨를 좀 더 집어넣어주고 골반 회전이 조금 더 들어가면 이미 이게 백스윙 top의 끝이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백스윙 top이라고 해서 더 많이 돌리고 그게 아니라 이미 하프 스윙, 우리가 takeaway 할 때 배꼽이 오른쪽으로 향했고 어깨를 집어넣었으면 이미 많은 회전이 이루어진 거고, 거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도 이미 백스윙 top이 완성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지금처럼 한번 백스윙 top만 하고 takeaway, 하프 스윙. 지금처럼 백스윙 top은 정말 미세하게 회전이 조금 한번 더 되는 지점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우리가 백스윙 top은 좀 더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어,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이 피니시 자세를 다 많이 못 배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피니시는 정말 중요한 자세예요. 프로들 같은 경우는 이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공을 컨트롤하는데 굉장히 수월한 겁니다. 자, 지금처럼 우리가 백스윙을 잘 했고 피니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하체가 확실히 들어와야 우리가 피니시를 잡기가 편하다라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다들 피니시를 좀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손만. 자, 이 동작은 내가 상체로만 하는 피니시 동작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피니시 생각 딱 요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오른발을 왼발에만 붙여놓고 왼손바닥이 좀 하늘 본다. 요 구간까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takeaway 그리고 엘 투 엘 그리고 백스윙 top과 피니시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자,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공을 더 똑바로 멀리 보낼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좌우 대칭을 확실하게 밸런스를 잡으면서 우리가 스윙을 하기 때문에 원심력도 더 안정감 있는 스윙을 하니까 여러분들 연장 가셔갖고 저는 꼭 추천드리는 게 요 똑딱볼, 똑딱볼 할 때 배꼽이 오른쪽 보고 오른발 살짝 떼서 회전, 여기까지 요 동작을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프 스윙 엘 투 엘 할 때도 우리가 백스윙 여기까지는 잘들 아세요. 오른발 킥이 확실히 들어오고 왼쪽 축을 유지하는 요 동작이 정말 골프에서 중요하니까 요 연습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피니시는 백스윙을 좀 더 간다, 백스윙 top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더 간다 생각만 해주시고, 그리고 피니시까지 할 때 오른발이 왼발 붙은 다음에 왼쪽이 올라간다. 요렇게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또한 프로의 스윙을 정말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로스윙 따라하기. 먼저 똑딱이 스윙부터 시작해야 하는데요. 배꼽을 회전해 클럽을 일자로 만들면서 takeaway 해주고 팔로우 스루 때는 하체를 회전하며 오른발 뒤꿈치를 떼줍니다.
하프 스윙인 엘 투 엘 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 시 왼 어깨가 오른 무릎에 올 때까지 회전해줘야 하는데요. 피니시 때는 중심축을 유지하며 오른발 뒤꿈치를 지면에서 확실히 떼줘야 합니다. 풀 스윙을 할 때는 하프 스윙 위치에서 어깨와 골반 회전만 더해서 백스윙 toe up을 완성하고, 피니시 때는 오른다리를 왼다리에 붙인 뒤 왼 손바닥이 하늘을 봐야 합니다.